안녕하세요, 예린입니다. 오늘은 Q and A 답변 영상을 가지고 와봤어요. 근데 생각보다 겹치는 게 많아서 별로 없네요. 일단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에 달아주셨는데요. 이제 하나하나씩 답변해드리겠습니다. 먼저 유튜브를 시작한 이유인데요. 음, 내 친구가 해서 <laughs> 친구가 해서입니다. 음, 닉네임이 예린인 이유는 저도 몰라요. 제 동생이 지어준 거라 궁금하면 제 동생한테 물어보세요. 예린이란 닉네임 중 예자는 알 것 같아요. 제 이름에 예자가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제 동생이 그렇게 지은 것 같습니다. 구독자 애칭은 아직 안 지었고요. 음, 이참에 여러분들이 정해주세요. 이쁜 걸로 부탁드릴게요. 구독자 목표는 백 명? 물론 안 될 거 잘 알고 있지만. <laughs> 영화, 좋아하는 영화는 <clears throat> 네, 다 좋아해요. 그 중에서 최애 영화는 그 알라딘 실사판 있잖아요. 그거 좋아해요. 드라마도 뭐 싫어하는 거 없어요. 아무거나 좋아합니다. 좋아하는 음식은 채소, 해산물 등 빼고 좋아합니다. 대부분 다 잘 먹어요. 싫어하는 음식은 채소, 해산물. 은지 얼마나 사랑하냐면, 음, 만약 하트 하나가 십이라고 치면 하트가 만 개 정도? 버시를 많이 올리는 까닭은 그냥 녹음하는 게 재밌어서? 그리고 편집 쉽잖아요. 하린이는 되게 착하고 좋은 반모자예요. 한번 만나보고 싶은? 하린이랑 실친 사이였으면 좋겠어요. 하린이가 착해서 말도 잘 통할 것 같고. 음, 네, 그렇습니다.
네, 음성 먼저 해요. <laughs> 실제 목소리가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요? 아, 진짜 애교있는 목소리라고요. 이 목소리로 애교하면 진짜 잘 될 것 같고. 힛 없어요. 솔탈하고 싶다. 눈에서 땀이 나네. 글쎄요. 백 년 후부터 착할 것 같네요. 정확히 다음 생에서요. 얼공 할 건지. 음, 아니요. 얼공 안 할 거예요. 부모님도 허락 안 하고 저도 할 생각이 없습니다. 얼공 한다 해도 너무 못생겨서 놀랄걸요. 그러게요. 한 백 년 후. 아니, 다음 생엔 너무 착하네요. 다음 생에 제가 왜 이렇게 착한지 모르겠네요. 키가 몇이죠? 저는 평균보다 커요. 백오십육? 백오십육 센티미터일 거예요, 아마. 백오십육 더 넘나? 넘을 것 같아요. 음, <laughs> 제 몸무게는요. 비밀, 저 정상이에요. <laughs> 저는 실명을 밝히지 않을 거예요. 개인정보니까요. 기대하신 분들 죄송합니다. 근데 제 버실에서 실친이 나오잖아요. 그때 김예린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제 이름은 예린이 아니고 성도 김씨가 아닙니다. 아이, 당연 햇반이 좋아하죠. 햇반이 소통도 잘해주고 착해서 진짜 아낌납니다. 햇반이에게 반신을 건 이유. 햇반이가 버실을 되게 많이 올려요. 제가 버실을 좋아하고 관심이 있었는데 햇반이가 편집 진짜 예쁘게 해서 놀란 거예요. 녹음도 진짜 잘하고 그 버실 때문에 존경하게 되었는데 반모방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떨리는 마음으로 반신을 건 것이었습니다.